칸마리아 적심하고 제가 꼬물이가 올라온다고 환호성을 질렀던 한 일주일여 지났는데 이 꼬물이가 너무 커졌네요. 그리고, 어, 초보가 자기 희망이 과도한 건지 이 꼬물이 뭔가 금기도 입장에 살짝 가지고 나오고 있는 듯한 착각입니다. 그죠? 뭔가 흰색 줄이 보이죠? 제가 카메라를 켜고 오늘은 무슨 말을 할까라고 생각했는데 근무 지금 일하는 곳으로 옮긴 지 정확히 이 년이 되었어요. 만 이 년 이틀 전인데요. 토요일이 정확히 일 년 오십이 주니까 백네 번째 맞는 토요일인데 세상에 오늘 사무실에 전화가 한 통화도 없었어요. 이런 일은 이 이 년 동안 토요일 중 처음 있었던 일인 거 있죠. 그래서 마음이 좀 이상했어요. 이렇게 전화 한 통화 없었고 아무 일 없이 하루를 마감하면서 저희 대표님이 집에 가자, 그 말에 의자에서 탁 튀어 일어났습니다. 네? 하고. 그 말은 한 네 시부터 저 말이 떨어지길 기다린 직원인 거죠. 집에 가자. 집에 왔습니다. 음, 베란다를 들어섰는데 베란다에도 저의 오늘 토요일처럼 아무 일이 없어서 역으로 너무나 다행인 거죠. 아무 일도 없는 다육이가 머물고 있는 이 한평 베란다, 아무 일도 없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. 인간의 마음, 오베다의 마음, 오늘 저의 마음, 어, 저기 빨래 건조대 위에 있는 우리 콩분이들 보러 가겠습니다. 구종 콩분인데요. 위에서 대충 볼 때는 빛감도 아직 많이 그대로인 것 같고 오로라죠. 어, 새순도, 새순이 얘 초록초록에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탁한 색으로 올라오네요. 많이 올라왔는데 공중뿌리가 안으로 많이 보여요. 그죠? 물이 좀 필요하거나 습도를 공중에서 찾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마커스 금, 웃자람이 없는 것이 지금 저로서는 가장 안심되는 지점이에요. 조이스툴루크 금은 어이구 이 녀석 대견한데요. 요 가운데 발그스름하게 물을 먹, 빛감을 머금었죠. 스파이시, 그 다음에 아, 얘는 어, 플로리디티예요. 얼핏 제가 어떤 친구가 꽃대가 보였는데 이 여기 화분이 아니었나 봐요. 이렇게 돌려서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살구미 임금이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어요. 하엽이 많이 졌다는 건 어, 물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일 텐데, 저도 다른 분들이 영상에서 이월에 영양제 먹인다 그래서 바나나 물을 좀 만들어서 주고 남은 거 이 아이들한테 한번 줘보겠습니다. 바나나 물 요 작은 어, 소스병에 네 개 정도 나왔는데 두 개는 다른 아이들 먹였고요. 요 콩분이들한테 조금씩만 줘보려고 남겨놨었어요. 마, 마커스 주둥이가 작아서 먹이기가 쉽지 않아요. 그 다음에 조이스툴루크금 달고 맛있을까요? 향이 단, 달짝지근한 향이 나서 이게 만약에 베란다가 아니었으면 벌레가 꼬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다행히 베란다니까 방충망도 있고 골고루 모두 두 모금씩 먹였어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한테 줘야 되니까 아우, 제 기분이 다 좋네요. 콩분 십이 종입니다. 당인, 어우, 아유, 저 스파이시가 입장이 다 펼쳐지고 초록초록한 게 어쩌면 생장 등 아래서 너무 생장 활동이 왕성하지 않았나 싶어요. 그 다음에 얘는 수아베오렌스. 오, 제가 프리티가 웃자란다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더 이상 웃자라진 않네요. 물을 단수를 시킨 게 도움이 되었나 봅니다. 얘는 적토이. 아, 내가 제가 적토이하고 흑토이가 구분이 안 된댔더니 아, 얘 새순에서 적색빛이 나오는군요. 적토이, 적토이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라일락, 얘가 바이올렛, 바닐라비스 아니면 바이올렛 퀸인데 바닐라비스네요. 그 다음에 얘는 데스, 데스매치. 그 다음에 수, 미니 염자. 얘들도 바닐라 물을 좀 줘볼게요. 바, 바닐라가 아니라 얘도 독일 샴페인이 이 작은 얼굴에서 꽃대를 이렇게 크게 올리네요. 얼굴이 미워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또 꽃대 올리고 있는 독일 샴페인한테도 바나나 물을 쫄쫄쫄 주고요. 얘는 샬롯.
샬롯도 좀 먹이고, 얘는 바이올렛 퀸이라고 기억하고 있는데 뭔지 바이올렛 퀸 맞네요. 바이올렛 퀸도 바, 바나나 물을 영양제로 조금만 먹이고, 살구미임금, 제가 키우는 살구미임금이 계속 웃자랐는데 생장등 아래서는 조금 어, 이제 잎들이 더 이상 벌어지지 않고 여기서 굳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얘도 조금 더 주고요. 얘는 제가 뿌리 자르고 나서 새 뿌리 내려서 심은 에보니, 이렇게 해서 영양제 좀 먹여서 올립니다. 가장 그 생장등이랑 거리가 멀리 있었던 콩분들입니다. 물은 이 주 전에 줬었고요. 크게 물 부족을 겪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이 아이들도 한 모금씩이라도 바나나, 오늘 바나나 먹는 날이네요. 그런데 저는 다들 영양제 영양제 해서 따라 해보긴 했는데 다육이는 물과 바람과 햇빛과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, 아직은 초보라서 이것저것 해본다는 차원인데 운동자금입니다. 얘는 제가 실패한 맵이나, 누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맵이나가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어요. 펑퍼짐해진 맵이나라서 아무도, 제가 맵이나로 알고 있으니 맵이나지 아무도 못 알아챌 맵이나예요. <laughs> 먹였으니 얘들도 자리로 올리겠습니다. 한평 베란다 다육생활이 길지 않아서 크게 예쁜 묵둥이도 없지만 그래도 개중에 늦게 좀 인물 있는 아이들 데려와서 펜지 합식해줘서 마, 마치 군생처럼 후레뉴 베란다에서 이만큼 이뻐진 것처럼 이렇게 두 아이 카메라에 담으면서요. 아무 일도 없었던 오늘에 대해서 저희 대표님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총선 전까진 아무 일도 없이 조용할 거야, 이렇게 진단하셨고요. 저는 학기 시작 전이라 모두 다 삼월을 시작하기 위해서 분주한 일상의 개인적인 일들을 더 우선 처리하느라고 오늘 우리를 찾을 일이 없었다고. 그렇게 우리 둘이 전혀 다르게 저는 삼월 시작 전에 모두 마음이 어, 그 시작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토요일을 보내고 있다고 평가했고, 저희 대표님은 총선 전이어서 모두들 어, 가만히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태로 지내고 계신다고 이렇게 평가했는데요. 여러분들의 어, 오늘 삼월 시작 전 마음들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들이 무엇일지 모르겠네요. 다육맘인 저는 흙이 떨어져서 흙도 비벼야 되고, 화분들 뭔가 그 다육이를 실제 심어야 될 화분 사이즈가 안 맞아서 또 그것도 고민이고, 베란다 사정은 삼월의 시작, 총선 그것과 상관없이 전혀 다른 어, 기준과 일정으로 채워지고 있네요. 여러분들의 다육생활을 응원하면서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마이베란다 구독 구독.